대표적인 필러의 성분은 히알루론산이라는 녹는 성분의 필러인데요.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성분이에요. 요즘은 사람들이 좀 안전성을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몸에 남지 않고 100% 녹는 히알루론산 성분의 필러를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또 필러를 좀 두려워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그죠? 부작용 요런 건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필러에 대해서 컨텐츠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필러는 도대체 뭐예요?
우리 얼굴에 조금 조금 꺼지는 데가 있죠? 꺼지는 곳을 채우는 약간 걸쭉한 물질을 말합니다. 네.
끝인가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네, 그래서 필러는 우리 얼굴에 주로 꺼진 곳에 많이 시술을 하는데 가장 많이 시술하는 곳이 팔자주름이에요. 그래서 팔자주름이 나이가 들면 이렇게 꺼지고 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조금 채우면 이제 한 3년, 5년 정도 젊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필러를 이렇게 피부 속으로 주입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 주입되는 그 성분은 어떤 건가요?
대표적인 필러의 성분은 히알루론산이라는 녹는 성분의 필러인데요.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성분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은 사람들이 좀 안전성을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몸에 남지 않고 100% 녹는 히알루론산 성분의 필러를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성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몸에서 자연스럽게 흡수가 돼서 사라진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유지 기간은 어느 정도 되나요?
유지기간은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 1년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아시다시피 필러가 유지되다가 한꺼번에 녹는 게 아니라 서서히 조금 조금씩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한 8개월, 10개월 때 좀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고 1년 넘었을 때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히알루론산 성분을 녹이는 것은 바로 우리 몸에 있는 효소인데요. 이 효소가 좀 많이 분비되는 사람은 빨리 꺼지고 좀 천천히 분비되는 사람은 천천히 꺼지기 때문에 필러가 좀 더 오래 지속되는 그런 장점도 있겠죠.
개인마다 그럼 차이가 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시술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시술하는 방법은 피부 아래로 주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바늘 아니면 캐뉼라를 쓰게 되는데요. 이제 바늘은 끝이 날카로운 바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혈 위험이나 멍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사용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캐뉼라는 끝이 둥글게 뭉툭한 모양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혈관 손상이 적습니다. 그래서 좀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겠죠.
네.
그럼 또 가장 중요한 게 예뻐지고 멋있어지려면 어느 정도의 아픔이 수반되잖아요.
네.
아픔의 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필러는 그냥 생으로 <laughs> 마취를 하지 않고 넣으면 너무 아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사 마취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들어가는 부위별로 국소 마취제를 깔고 이제 필러를 주입하면은 아프지 않고 쉽게 시술할 수 있습니다.
이건 또 저희 김수연 원장님의 특장점이 있으시잖아요. 아픈 시술을 덜 아프게 아니면 안 아프게 해주실 수 있지 않나요?
바늘과 캐뉼라를 사용하는 침습적인 시술들은 사실 마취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환자들이 좀 편하고 덜 아프게 시술을 해야 나중에 또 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마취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저도 좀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이제 필요하면은 크림 마취를 함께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사 마취제를 넣을 때 그 필러가 들어가는 그 부위에 정확하게 깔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앞볼이나 팔자, 그 다음에 마리오네트 쪽에, 그리고 또 이마 필러, 이런 경우에는 그 부위의 감각을 지배하는 신경이 있잖아요. 그 신경이 나오는 분지에다가 국소 마취제를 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국소 마취제를 그 신경이 나오는 포인트에다가 정확하게 주사를 해야 마취가 잘 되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스킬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일단은 아까 가장 대표적으로 팔자 주름에 대한 시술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하셨는데 두 가지 정도를 더 꼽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팔자 주름 말고 대표적으로 필러를 맞는 부위가 어디 어디 있을까요?
네. 네. 우리가 이제 팔자주름 필러를 하러 오신 분들 중에 좀 노화에 의해서 팔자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주변에 노화에 의해서 동반되는 현상들이 좀 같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밑이나 앞볼이 팔자주름과 함께 같이 꺼져 있는 경우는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팔자주름만 시술을 할 것이 아니라 그 더 위쪽에 있는 앞볼이나 눈밑을 같이 필러 시술을 하면 좀 더 이제 동안이 되고 좀 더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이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앞턱 필러가 있습니다. 앞턱 필러는 보통 이제 턱이 작거나 무턱이신 분들이 많이 시술을 하는데, 앞턱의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일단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는 중요한 포인트, 오광이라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마, 코, 양볼, 턱 이렇게 해서 5포인트는 우리가 조명을 받고 빛반사가 이루어졌을 때 굉장히 얼굴이 입체적이고 동안으로 보이는 포인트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포인트는 꺼져 있을 때 필러로 채워주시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접을 앞두고 있다든지 좀 방송을 타야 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아터 필러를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선생님 말씀을 하시면서 저희가 카메라로 선생님 얼굴을 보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오광의 선생님 광이 엄청나게 <laughs> 비추고 있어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네. 필러가 사실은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는 나중에 우리 몸에 거의 안 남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람들이 또 필러를 좀 두려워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그죠? 부작용 요런 건데 크게 두 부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이 팔자주름도 사실 이 콧망울 옆으로 큰 혈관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쪽 팔자 필러를 하고 나서도 정도가 작든 크든 조금씩 부작용이 가끔 있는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특히 팔자주름 필러는 캐뉼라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고요. 또 한 부위는 미간 필러인데요. 미간 주름은 우리가 보통 보톡스를 놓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톡스를 놔도 도저히 안 펴지는 진짜 심각한 미간 주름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할 수 없이 필러 시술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미간 주름 주위로 이렇게 위아래로 뻗어가는 혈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혈관을 잘못 건드려서 필러가 안으로 타고 들어가면은 실명이 된다, 이런 얘기 가끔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좀 뼈 가까이 좀 깊이, 그리고 바늘을 이용해서 좀 겁이 없이 주입했을 때 위험이 있는 거고요. 이제 캐뉼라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깊이 말고 그 주름을 따라서 아주 얕게 조금 주사하면은 그럴 리스크가 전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일단 또 녹는 필러가 있고 안 녹는 필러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어떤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성분의 차이죠.
네.
히알루론산 필러는 대표적인 녹는 필러고, 또 녹는 필러 중에서 히알루론산 말고도 칼슘 성분으로 된 것도 있고 또 PCL이라는 성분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네, 요거는 조금 지속기간이 길지만 녹긴 녹습니다. 그런데 진짜 아예 안 녹는 필러도 있는데 요즘은 잘 쓰이진 않아요. 근데 예전에 뭐 아테콜 성분의 필러다, 뭐 10년 간다, 뭐 이런 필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는 무조건 오래 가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비용을 들여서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이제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안 녹는 필러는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요 필러 지금 말씀하신 거 시술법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성분에 따라서 시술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시술 가격은 좀 제품별로 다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산이냐 외산이냐 요것도 좀 이제 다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지속기간이 뭐 1년짜리도 있지만 성분이 좀 달라서 3년짜리, 뭐 5년짜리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조금 비용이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말씀 마지막에 수입 필러와 국산 필러라고 말씀하셨는데 수입 필러랑 국산 필러는 또 어떤 차이점이 있어서 나뉘어져 있나요?
네. 네. 수입 필러는 대표적으로 뭐 레스틸렌이나 뭐 벨로테로, 뭐 주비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외산 필러는 말 그대로 외국에서 수입한 거기 때문에 세금이 붙잖아요. 그래서 일단 들여오는 가격이 높기 때문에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국산이 안 좋으냐, 비용이 저렴한다 해도 우리 국산도 굉장히 품질이 좋고 또 해외로 수출도 많이 하는 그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제품의 질적인 차이는 거의 없는 것 같고요. 다만 외산 필러의 경우 출시된 지 오래돼서 좀 데이터가 많이 축적되어 있다든지 안전성에 대해서 좀 증명이 많이 되어 있다든지 하는 그런 측면에서 좀 마음을 놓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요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나중에 수입산 필러를 맞던 분이 국산 필러를 맞아도 전혀 문제가 없나요?
아, 네, 그럼요. 국산, 외산 교차적으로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 또 국산 제품 중에서도 이런 제품 썼다가 다른 제품 썼다가 해도 상관이 없고, 심지어 히알루론산 필러 썼다가 칼슘 필러 썼다가 이렇게 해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필러 시술을 생각해 보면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건강이나 안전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트렌드가 필러보다는 필러가 아닌 다른 것으로 채우는 것, 요즘 핫한 콜라겐 부스터 종류들이 좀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제품들입니다. 하지만 엄연히 필러와 콜라겐 부스터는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필러는 한 번에 바로 볼륨이 만들어지니까 좀 빠르게 예뻐질 수 있다는 거가 가장 큰 장점이겠고, 대신에 할 수 있는 콜라겐 부스터는 좀 더 안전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정도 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볼륨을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환자분들의 니즈에 따라서 좀 빠르게 좀 볼륨감이 뽕긋하게 좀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 필러로, 아니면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콜라겐 부스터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더 안전하다 이런 선입견은 좀 안 가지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콘텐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이 시리즈와 이어지는 콘텐츠 준비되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